임영웅은 콘서트 준비로 바쁜 나날을 보낸 끝에 톱6 멤버들과 함께 가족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며 휴식을 취했습니다. 어젯밤 임영웅은 톱6 멤버들과 함께 기억에 남는 축하 파티를 했다고 합니다. 임영웅 매니저는 김희재가 파티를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한 멤버라고 말했습니다. 김희재는 파티 사진이 공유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신라호텔에서 임영웅을 위해 파티를 열었습니다. 호텔 직원은 김희재가 임영웅이 참석하기 전 메뉴와 파티 계획을 점검하기 위해 가장 먼저 출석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톱6 멤버들에게 임영웅을 크게 걱정시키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파티의 공식 시간은 오후 7시이지만 임영웅은 7시 30분인데 아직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김희재는 매니저와 임영웅에게 모두 연락을 했지만 아무런 응답을 받지 못했습니다. 김희재는 영웅이 형은 약속에 늦은 적이 없고 심지어 파티 때마다 처음 오시는 분이라며 임영웅을 처음 봤다며 영웅형이 전화를 안 받는 20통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1시간이 지난 후 임영웅과 그의 매니저는 신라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임영웅을 보자마자 톱6 멤버들은 이 지각한 이유에 대해 그에게 계속 안부를 물었습니다. 임영웅은 오늘 아침에 집을 떠나기 전에 핸드폰을 두고 내렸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차량 밀도가 높아 신라호텔로 가는 길이 오랫동안 막혔습니다. 임영웅 매니저의 핸드폰도 배터리가 없어서 임영웅은 톱6 멤버들에게 그가 늦을 것이라고 알릴 방법이 없었습니다. 맏형 장민호는 임영웅이 무사하고 이 파티에 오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다며 임영웅의 늦은 도착이 뜻밖의 사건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톱6 멤버들은 더 이상 함께하지 않았지만 여전히 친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톱6가 머지않은 하루 동안 무대에서 재결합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진 출신인 임영웅은 지난 5월 선보인 첫 정규 앨범으로 솔로 가수 사상 최초로 발매 첫 주 초동 음반 판매량 100만 장을 돌파했습니다. 지난 14일 101일간의 일정을 마치고 막을 내린 전국 투어 단독 콘서트에선 17만 청중을 끌어모았습니다. 임영웅은 오는 12월 2일부터 4일까지 부산 벡스코에서 또 10부터 11일까지 양일간 서울 고척돔에서 앙코르 콘서트를 연다. 오늘 임영웅의 소식을 들어주신 팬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